재생의료 분야 연구에 매진해오던 신, 며 신제품을 선보인 로킷헬스케어가 시장 내 본격적인 도약을 시작하겠다고 알렸습니다. 특히 아직까지 세계적으로 나오지 않은 당뇨발 치료 시장 선점과 함께 선보인 기술들을 통해 이십조 원의 매출을 내겠다는 의지를 밝혔는데요. 박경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로킷헬스케어가 포디 바이오 프린터를 선보이며 글로벌 인체 장기재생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피부 장기재생 연구와 바이오 프린팅 기술 개발에 매진해온 로킷은 재생치료를 위한 기기부터 모발 재생, 필러 제품 등 미용 분야까지 다양한 신제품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곡면 프린팅 포디 바이오 프린터를 활용한 당뇨발 치료제는 세계적으로 처음 선보인 기술입니다. 기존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은 세포와 생체 적합용 합성 소재를 삼 차원으로 출력해 생체 조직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여기서 한 단계 나아가 더욱 인체 구조에 적합한 조직을 위해 곡면 프린팅이 가능한 포디 바이오 프린터를 개발한 겁니다. 로킷헬스케어는 이 같은 피부 재생 기술을 통해 세계 최초로 당뇨발 환자 치료가 가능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가장 주목해 볼 수 있는 것들은 당뇨발 치료 플랫폼이고요. 그 당뇨발에 대한 치료가 여태까지 굉장히 그렇게 이렇다 할 만한 치료법이 없었는데, 요번에 저희가 인도에서 한 그 바이오 임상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와서 아마 전 세계의 한 이억 명들이 저희들의 그 이러한 기술의 혜택을 보지 않을까.
신사업으로는 모발 재생 기술을 내놨습니다. 부스터를 활용해 모발 세포가 효과적으로 성장하도록 돕는데, 이렇게 자란 모발을 복제해 다시 이식하는 기술의 상용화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연골, 심장 등 다양한 장기 재생 연구를 동시에 진행하는 한편 아시아계 유전자 샘플 백만 개를 확보해 보험 연계 비즈니스 모델을 론칭하는 등 자회사를 통한 유전자 분석 사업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회사는 이를 통해 이르면 내후년까지 매출 이십조 원 달성에 성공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시장 자체로 보면은 저희가 타겟팅하는 시장은 약 칠억 명 정도의 환자들한테 혜택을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생각에는 한 앞으로 한 삼, 사 년 내에 저희 희망사항이지만 한 이십조 이상을 한번 팔아보자 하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로킷의 최종 목표는 각기 다른 암세포를 가진 환자의 세포를 분석해 정확한 항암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 인체마다 적합한 맞춤형 재생의료를 이뤄나겠다는 로킷의 포부가 시장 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빡센뉴스 박경현입니다.